네, 다이와 스티즈 모델입니다. 지금 돌려보면요, 약간 좀 진동도 있고 스풀 프리 상태 시 회전소음도 좀 현재 많이 나는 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단 오버홀 작업하면서 다 설명하겠습니다. 예, 내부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리스는 완전히 지금 현재 말라 있습니다. 경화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 전혀 그리스를 좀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상당히 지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먼저 지금 베어링을 점검을 해보니까 지금 내부에 총 6군데입니다. 센터 베어링이요. 소리가 많이 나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핸들에 들어가는 베어링입니다. 핸들 바깥에 축에 들어가는데 소리 역시 많이 납니다. 그리고 요런 베어링들은 핸들 축이라든지 level winder라든지 그리고 스풀 쪽에 풀이 되는 이런 부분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제 스풀 여기 지금 현재 들어가는 베어링 역시 소리가 다 나는군요. 그래서 일단 요 베어링 교환하고요. 오버홀 작업하고 그렇게 제가 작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척 작업도 완료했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기어 상태는 드라이브 기어는 양호합니다. 스크래치나 부식은 없지만 약간의 마모는 다 있네요. 예, 크로스 기어도 역시 타고 넘은 흔적이 없지만 전반적으로 마모는 좀 다 있습니다. 네, 피니언 기어도 역시 전반적으로 마모랑 조금 부식도 있어 보입니다. 네, 작업 완료됐습니다. 릴링 좋고요. 선바 잘 묻습니다. 네, 스풀 회전도 아주 좋습니다. 회전소음 전혀 없고요. 네. 네. 내부 세차하고요. 베어링 총 6군데 교환됐습니다. 작업 완료되겠습니다.